두 함수 F의 G 역함수를 각각 자, F 역함수 X, G 역함수 X라고 할 때 합성함수의 역함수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이거 먼저 설명을 드리면 G dot F 있어요. 이 합성함수죠. F 함수 가고 나서 그 다음에 G 함수 가는 겁니다. 자, 이거의 역함수는 어떻게 되냐 이거죠. 보겠습니다. 설명을 좀 드리면요. 요게 뭐냐면 요 안에 게 의미가 F 함수를 먼저 가고요. G 함수를 가는 거예요. 요게 F라고 할게요. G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F 함수를 먼저 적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G 함수를 적용을 하는 거예요. 요게 G dot F인데요. 그럼 이 G dot F의 자, 이거 역함수. 자, G dot F라는 건 여기서 시작해서 자, 여기를 거쳐서요. 중간 과정 몰라 상관없어요. 거쳐서 결과로 나오는 거. 자, 여기가 정의역이고 이제 여기가 공역이 되겠죠. 이렇게 한 번에 연결시킨 게 이 합성함수인 겁니다. 그럼 이거의 역함수는요. 자, 여기가 정의역 되는 거예요. 여기 어떤 수를 집어넣어서 얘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어떤 수를 집어넣어서 얘가 나오게 하려면 먼저 여기서 일로 가야 되겠죠. 얘를 거쳐서 여기 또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러면 여기를 대입했기 때문에 어떤 함수를 간다? 요 함수, 요 함수는 뭐다? G의 역함수, G의 역함수를 먼저 가야 되는 거예요. G의 역함수 먼저 가고 나서 그 결과를 다시 F의 역함수로 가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G 역함수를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G 역함수를 쓰고 dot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F 역함수 이렇게. 여기에 G 역함수 먼저 간 다음에 F 역함수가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지만이 결과적으로 여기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 G dot F 전체 역함수는 G의 역함수를 먼저 가고 F의 역함수를 먼저 가는 것이다. 보면은 위치가 G dot F인데 여기는 G와 F가 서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전체 역함수 해주면 위치가 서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좀 쉽게 생각하는 거는 옷 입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예를 들어 속옷 입고 나서 겉옷을 입었어요. 그럼 벗을 때는 겉옷을 먼저 벗고 속옷을 벗겠죠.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되는 게 예를 들어 역함수가 있어요. 역함수에 또 역함수를 해주면 어떻게 되냐? 자, F, F 함수가 있어요. 역함수는 반대로 되는 건데 이거에 역함수에 또 반대, 반대가 되면 다시 F가 되겠죠? 이렇게 된 겁니다. F 역함수의 역함수는 F. 그래서 이 문제를 보면요, 지금 자, 이거 전체의 역함수가 있죠? 그럼 역함수를 해주면서 위치가 바뀌어요. 그래서 이거 F의 역함수 이렇게 되고 dot. 그다음에 이거의 역함수, G의 역함수의 역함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요거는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이 성질에 의해서 그냥 G 함수가 됩니다. 역함수의 역함수는 자기 자신 G. 그래서 F의 역함수 dot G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걸 풀면 됩니다. 이거는 g함수 먼저 가는 거죠. 십삼을 대입해보면, 십삼을 대입해보면 이십육 마이너스 일, 이십오, 루트 이십오는 오, 마이너스 삼 하면 이가 되겠네요. 이 값은 이. 자, 이를 f 역함수에 대입합니다. 자, 역함수 직접 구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자, 이가 나오는 거예요. 결과가 이가 나오기 위해서는 얼마를 대입하면 되겠느냐, 이걸 묻고 있는 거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게 이니까 자, 루트 사. 자, 이 값이 사가 돼야 되겠죠. 루트 사가 이니까요. 자, 사고 사가 되기 위해서는 x는 마이너스 이. 그래서 이거 암산으로 한 겁니다. 지금 이렇게. 그래서 최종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